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를 수호하는 세력캐스터 백기사입니다. 스맥이요. 중요한 뉴스 3개가 동시에 나와서 주가를 흔들고 있습니다. 이걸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걸 따로 따로 보면 안 돼요. 따로 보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뉴스 하나로 묶는 순간 지금 왜 타점이 필요한지 바로 보일 거예요. 자, 오늘 영상에서 왜 지금 스맥 자사주 뉴스가 나왔는지, 그리고 왜 경영권 얘기가 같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게 주가를 어떻게 흔들 수 있는지 아주 단순한 그림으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스맥 주가를 움직이는 건 실적이 아니에요. 자사주 물량, 경영권, 지분 싸움, 수주 기대감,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스맥이 자사주 100만 주를 우리사주 조합에 무상 출연합니다. 그리고 일부는 유상, 장외 매각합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단기적으로는 물량 부담이라는 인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지금 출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에 왜 자사주를 움직였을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요, 경영권 이슈예요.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외부 세력이 지분을 늘리고 그리고 내년 주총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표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표싸움이요. 자, 이게 시장에 알려지고 있고요. 그래서 자사주가 방어형 우군 지분으로 다시 한번, 그래서 자사주가 방어형 우군 지분으로 쓰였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겁니다. 자사주 처분이 단기 변동성을 만들고 있고요. 경영권 이슈 관련해서 수급이 흔들리고 있어요. 또한 수주 기대 때문에 위로 열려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이 세 개가 동시에 있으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고 있죠. 이럴 때 많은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뉴스는 좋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흔들릴까? 지금 팔아야 될까? 이런 의문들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지금 스맥 주가는 방향 문제라기보다는 대응 가격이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에요. 대응 가격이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랑 같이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 구간에서요. 지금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정확히 타점이 나오고 있는데요. 22평, 22평, 5분봉상입니다. 5분봉상, 22평 딱 지지받으면서 올라갈 타이밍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 지금 타점이 너무나 중요한 스맥의 상황이에요. 지금 타점 없이 버티면 좀 불안해질 거예요. 타점 없이 매수하면 흔들릴 겁니다. 당장 변동성 심합니다. 대응해야 됩니다. 타점으로 대응해야 돼요. 세력캐스터에게 타점 문자 신청을 지금 하셔야 됩니다. 화면 상단 전화번호로 7730-8354로 스맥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돼요. 자, 이 타이밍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타점 문자 신청으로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종토방 보면요, 이런 질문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사주 물량 나오면 뭐 이미 끝 아니냐? 그 다음에 경영권 싸움 나면 주가는 오를 텐데 이렇게 흔들릴까? 그 다음에 수주 나오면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 이런 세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답은 하나인데요. 자, 지금 상황에서는 어디에서 대응하느냐, 이게 바로 전부예요. 자, 스맥 같은 지금 상황은요, 위로 가면 뉴스가 더 나올 거예요. 아래로 오면 공포가 커질 겁니다. 공포가 커지면서 매도가 좀 심해질 거예요. 그래서 돌파 기준과 상단에서의 돌파 기준과 하단에서의 이탈 기준, 이 두 개가 없으면 계좌가 흔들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수주, 모멘텀 나오고 경영권 관련해서 이슈 터지고 계약 관련해서 소식이 나온다면 전고점 못 드러낼까요? 그게 바로 세력캐스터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 기준 방송에서보다 더 디테일하게 잡아드릴게요. 7730-8354 여기로 스맥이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맥은요, 단기 테마주 아닙니다. 단기 테마주로 접근하시면 좀 오류가 생길 수 있어요. 자동화, 로봇이라는 중장기 트렌드 바로 그 위에 있어요. 자, 그래서 경영권 이슈가 붙어도 시장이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타점 없이 대응하면 위에서는 못 팔 수 있어요. 아래에서는 또 못 살 수 있어요. 결과는 기회를 잃고요. 하단으로 스트레스가 많아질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스맥 지금 타점이 전부입니다. 타점으로 승부를 봐야 해요. 당장 지금 변동성 심하고요. 대응해야 됩니다. 바로 타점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바로 대응해서 세력캐스터와 함께 이 스맥 가져가야 돼요. 자, 여러분들 타점 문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화면 상단 전화번호로 7730-8354로 스맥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돼요. 자, 여러분 기회는요, 준비된 사람만 잡을 수 있어요. 끝까지 이 영상 보셨기 때문에 선물까지도 챙겨봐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있으니까요. 선물까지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파티가 열립니다. 수익률 파티요. 80% 수익과 불만이 가득한 구독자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파티 가고 싶으시죠? 파티에는 맛있는 음식, 즐거운 이벤트들이 있어요. 파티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파티가 어디에서 열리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쯤 열리는지 알아야 하죠. 이건 제가 방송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느 종목이 앞으로 좀 크게 상승할 거고 언제쯤 매수해야 하는지 방송해 드리니까요. 파티의 특성이 뭘까요? 어디서 언제쯤 열리는 건 알아. 그런데 이 파티가 언제는 좀 빨리 열리고 언제는 좀 한참 뒤에 열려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파티장 문 앞에서 주구장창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 사람이요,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보면서 유튜브 방송으로요, 파티장 문 열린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안 들어요. 여러분이 관심을 딴 데 두고 있는데 그게 들릴까요? 안 들립니다. 그래서 타점 문자 신청 미리 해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타점 신청 미리 해두면 파티장 문 열릴 때요, 세력캐스터가 문자 보내줘. 문자 받으면 방송으로 내용 확인도 해. 매수 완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문자 타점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파티장에 들어왔다고 해볼게요. 파티장에서 불기둥이 막 올라오고요. 너도나도 이제 수익을 즐기면서 신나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이때에도요, 세력캐스터가 파티장에 곧 폭탄 떨어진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해요. 이때 방송 들립니까? 파티장 소음 너무 심해서 안 들립니다. 이때 미리 세력캐스터 번호를 저장하고 타점을 신청해 놓은 분들은요, 세력캐스터의 연락을 받고 세력의 매도 폭탄 떨어지기 전에 파티장에서 유유히 나옵니다. 뭐 들고요? 수익금 들고 나옵니다. 010-7730-8354. 여러분의 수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 거예요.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 방송을 통해 하이젠 R&M을 알게 되고 타점 신청을 해서 매수하신 분들, 매수가는 유튜브 방송으로 남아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자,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대에서 쭉
이렇게 매수가는 39,150원이었어요. 다음으로 자, 이거 보이시나요? 매도하는 날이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하이젠 R&M 많이 상승했죠. 현재 69,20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이젠 R&M 매도 의견 드립니다. 매도합니다. 제 채널
예, 이 장대 양봉이 나온 날 고가에서 69,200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예, 방송이 확실하게 남아있어요. 80% 수익이었어요. 그런데 불만이 많았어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보이시죠? 내일도 오를 것 같은데 왜 파냐고 하는 거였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이날이었고
어떻게 됐습니까? 예, 쭉쭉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날 이후로 저는 구독자분들의 감사 연락을 무수히도 받았습니다. 너무나 고맙다고요. 최고점 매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 미리 알고 싶지 않으세요? 미리 들어가서 수익을 즐기다가 세력캐스터 연락받고, 아, 그래? 오늘 팔아? 아, 좋아. 수익 많이 났네. 이렇게 주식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등바등 이렇게 잘못 물렸네. 손절해야 되나? 조금 기다리면 오르지 않을까? 계속 이렇게 주식 하실 건가요? 현명한 여러분들은 결코 주식으로 인해서 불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해요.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수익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면 됩니다. 세력캐스터의 타점 신청하세요. 010-7730-8354 이 번호를 세력캐스터로 저장하시고요. 파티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초대장을 드립니다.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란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일 겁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만든 거예요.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설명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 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요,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죠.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다 최저점에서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는 다음 트렌드 뭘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또 어떤 트렌드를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요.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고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세력캐스터 토르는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네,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28,000원이에요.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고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맞아요. 주가가 초급등해서 147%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휴림 로봇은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 조회수가요, 단 35회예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면서. 하지만 저는 이 영상 1분 30초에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 한번 볼게요.
3,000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자, 들으셨네요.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3,000원이던 주식이 여기에서 뜬해버렸습니다. 자, 메가 트렌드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저는 계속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 트렌드라고요. 메가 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7730-8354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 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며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 메가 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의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맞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둘도 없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시기를 선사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